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2007년 펴낸 최초의 소박한 디카시론집 디카시를 말한다라는 책에서 다룬 주요한 논점들을 다시 짚어보고 있습니다. 앞 시간에 수석과 조각의 비유를 통해서 디카시와 문자시의 상상력의 차이를 말씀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좀 더 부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시가 사물을 시인의 상상력으로 새로운 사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게 예술적 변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시인이 주체적 작용을 하고 사물은 객체로서 드러나게 됩니다. 반면에 디카시는 사물의 상상력을 발견, 포착하여 전달한다는 측면에서 문자시에 비해서는 사물이 주체가 되고 시인은 객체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물이나 자연은 인간에게 전달할 입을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좀 다른 국면이지만 신도 마찬가지인데요. 신이 입이 없다는 것은 역설입니다. 우레 같은 신의 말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신을 직접 대면하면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신 앞에서 인간은 보잘것없는 한 줌의 흙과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신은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디카시의 화자 혹은 디카시의 시인도 사물과 자연의 입이고 때로는 신의 대언자로 전달의 통로가 된다고 봐도 좋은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카시는 문자시가 시인의 독창적인 상상력으로 사물을 재조합하고 재창조하여 새로운 언어 구조물로 드러내는 것임에 비해서 자연이나 사물의 상상력, 신의 상상력을 디카시는 포착해서 시적 영상과 시적 언술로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시인의 상상력 이전에 신의 상상력으로 이미 디카시의 상상력은 확보되어 있다고 보고, 그런 측면에서 디카시의 시인을 사물이나 신의 대언자, 에이전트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포착하는 작업은 디카시에서 중요한 예술적 행위가 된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연이나 사물에 이미 내재한 시적 행상, 즉 시인이 사물 혹은 풍경과 부딪혀 드러나는 감동의 행상, 시적 영상, 그것이 곧 날씨로 명명되는 것입니다. 날씨는 시인에게 포착될 때만 날씨로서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지, 그걸 포착하지 않으면 아무 형상도 의미도 없는 그야말로 이름 없는 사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제 아무리 비너스 행상에 멋진 수석이 수많은 돌들 속에 있어도 발견되기 전에는 그냥 이름 없는 돌에 불과한 것과 같습니다. 수석가가 아, 비너스라고 호명할 때만 비너스가 된다는 것이지요. 주지하다시피 디카시는 극순간에 시적 행상을 스마트폰 디카로 찍어 시적 영상으로 가져와 시적 언술과 결합되어서 영상과 언술이 한 덩어리로 SNS를 통해 실시간 소통된다는 점에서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디카시는 극순간성, 극현장성, 극사실성, 극서정성을 지니는 극순간 멀티 언어예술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론 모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